GSL. GSL Season 3.
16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제 최종전만 앞두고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와 박수호 선수, 아쉬움을 남긴 채 승자전에서 아쉽게 떨어져야 됐던 이영호 선수가 최종전을 통해서 8강 진출 확정질 수 있을지 이번이 고비입니다. 노련한 박수호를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네, 현재 박수호 선수가 이전에 경기를 치렀을 때 어윤수 선수와의 경기에서 좀 실수도 있었고 좀 너무 이제 욕심을 부리는 이런 경향을 보여줬지만 패자전에서 방태 선수와 경기를 했을 때 경기력은 정말 좋았습니다. 이 정도의 박수호 선수라면 충분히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수비력이 좋았습니다. 들어오는 공격을 잘 받아냈죠. 그러면서 유리함을 이어가면서 방태수 선수를 떨궜습니다.
네, 경기력 굉장히 좋아졌어요. 첫 경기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뮤링링을 정말 잘 쓴다면 오늘 이영호를 탈락시킬 수도 있거든요. 어윤수가 이미 뮤링링으로 이영호를 제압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박수호 선수도 그 경기 봤을 테고, 박수호도 뮤링링 하면은 어떤 장인급의 그런 냄새가 나는 선수라서 오늘 제대로 손도 풀렸겠다. 한번 붙어보자! 이런 식으로 맞불 작전 놓는 게 좋겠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이 시작합니다. 최종전 1세트 경기 만발의 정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박수호 선수입니다.
동래구
예전의 명성을 되찾아야죠. 테란전 무패행진을 달리면서 최고의 적으로 이름을 날렸을 때가 있거든요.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다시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이영호 선수입니다.
KT 로스터 플래시,
업그레이드의 그 아쉬움을 남긴 채 최종전에 내려온 이영호 선수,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힘 넘쳤어요.
네.
최종전 경기 잡아내면 갈 수 있고요. 16강 고배 이영호냐, 저그의 선역사 박수호냐. 자, 그 정도로 이번 16강에 능력 있는 선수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사실 그 징크스 무시 못하죠. 그 이전까지 계속 있었던 경기들 중에서도 아, 이번에 드디어 한번 올라갈 만하다 이런 판단할 수 있었던 선수들이 꽤 있었습니다. 뭐 원이삭 선수도 그랬죠. 원이삭 선수도 이번 시즌만큼은 한번 결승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 자신을 항상 그렇게 괴롭혔던 저그 선수들을 피해갔기 때문에 뭐 원이삭 선수가 한 4강 정도 기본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징크스 깨지 못하고 그리고 계속 같은 무대에서 떨어졌거든요. 이영호 선수도 그런 거 조금 생각날 수 있어요. 아, 저로 뭐 자신이 원하는 조에 들어왔지만 다시 한 번 더 16강 징크스, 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여러 차례 이 16강 문턱에서 떨어진 적이 있다 보니까 이영호 선수도 부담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최종전이 참 그렇죠. 선수들에게 심리적으로 압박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게 또 마지막 최종전입니다.
네, 멘탈 싸움이에요, 최종전은요.
여기서 스코어 하나 밀리면은 진짜 그때 오만한 생각 다 들면서 어떻게 하지? 상대가 이거 하면 어떠나 저거 하면 어떠나 이런 생각 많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첫 세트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박수호 선수는 안전하게 상대가 전진 병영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정찰을 했는데 이번 경기는 안 했죠.
네. 일단
오, GSL 우승자, IM 우승자. GSL에서 우승 경력이 있는 박수호 선수입니다.
박수호 선수가 네, 뭐 해외 대회에서도 이제 활약이 좋았죠.
최근에 테란전은 좀 많이 떨어졌어요.
2011년, 12년쯤 이때까지가 이제 박수호 선수의 완벽한 전성기 시절이라 볼 수 있는데 최근에는 박수호 선수의 성적이 어느 정도 이제 멈춰 있는 느낌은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올릴 필요가 있겠고요. 게다가 이영호 선수 잡아내면서 또 성적이 올라가면 뭐 그만큼 또 많은 기대를 한 번에 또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네, 2013, 14년에는 박수호 선수가 32강을 탈출도 못했어요.
네.
이번 시즌에 마지막에 드디어 16강 올라오는데 성공을 했는데 8강에 걸려 있습니다. 이제.
네, 물론 뭐 힘든 상대기도 하고 최근에 어떤 우승 경험, 기세가 정말 무시무시하지만 이영호를 잡아내면은 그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엄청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박수호 선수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렇죠. 이영호 선수가 IM에서 또 많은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상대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공부할 거리들이 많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료들이 많아서 그 자료를 이용해서 상대를 잡아먹을 전략을 들고 나왔을 텐데요.
근데 또 반대로 보면 또 이영호 선수가 또 좋은 경험을 또 했다고 볼 수 있는 게 뭐 자신의 데이터를 노출한 것도 있긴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서 뭐 패패 승승승 그런 그 대역전 드라마도 만들어 본 적이 있고 그런 경험들이 현재 상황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어려울 수 있는 상황에서도 지금 현재 오히려 이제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데 초반 분위기는 박수호 선수 약간 불안해 보이는 게 저글링에 이제 발업을 눌러주면서 가스에 있었던 일벌레 두 개를 바로 빼지 못하고 한 3, 40 정도가 더 모여있는 상태에서 일벌레 두 개를 빼버렸었거든요. 뭐 지금 뭐 비록 한 기가 꾸준하게 수급해져서 모인 것도 있긴 한데 아까 이제 일부러 계속해서 이제 그 발업 눌러지는 타이밍과 가스 모인 양을 봤더니 30쯤에 두 개를 뺐어요. 이런 건 결국 약간의 실수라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화염차. 이영호 선수 뭐 정면 뚫기, 돌아서 뚫기, 뚫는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 자, 그 공격에 박수호 선수가 휘둘려서는 안 되고요.
네. 굉장히 배짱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예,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병력을 좀 적극적으로 쓰지는 않을 거예요, 이영호 선수도. 네, 압박만 넣어주는 선에서 써야지. 이거 잡히게 되면은 역으로 저글링에 또 위험해질 수 있는, 발업을 완료가 한 상태니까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예. 주변만 살피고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화염차 더 오죠?
네, 일단 이 화염차의 가장 큰 역할은 점막이 넓혀지지 못하도록 끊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두 개 더 찍었습니다.
당장 박수호 선수의 올인 의도는 없기 때문에
어?
오! 돌파!
이야!
가나요, 그냥?
그냥 한 바퀴.
거기는 예, 아, 그냥 동네 한 바퀴.
<laughs> 이게
이거 약간
저그 동네 한 바퀴 탐방.
네, 화염차 유랑단의 느낌이 살짝 드는데, 근데 좀 필요 이상의 데미지를 받긴 받았죠.
네. 약간 광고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마 들어가 볼까 하다가 또 저글링 있겠지 약간 좀, 네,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최종전의 압박일 수도 있겠고 트리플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병력 잡히면은 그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언덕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막 저글링들이 대기하고 있고 이러면은 그 화염차들 도망가지도 못합니다.
네. 일단 뭐 많은 정보를 대군주가 좀 얻고 싶었을 텐데, 네, 뭐 살았으니까 된 거죠.
오. 아, 그렇죠. 화염차도 뭐 공격 받았습니다만 터지진 않았고요.
네.
와, 근데 지금 화염차 압박이 상당히 잘 들어간 게 생각보다 박수호 선수가 일벌레를 많이 못 눌렀습니다. 이전에 이영호 선수가 어윤수 선수와 경기를 했을 땐 이영호 선수의 건설 로봇이 약 28기쯤에 이미 그때 어윤수 선수와 일벌레 40기에서 45기 정도 넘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10기 정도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만큼 박수호 선수 일벌레가 약간 이제 늘어났다 말았다, 네, 눈치 보고 있죠.
네. 좀 압박은 받은 거예요.
네.
네, 받았다 봐야 됩니다.
어우, 들어가서 신경전 하네요. 상대방의 몸 상태를 점검하는 움직임.
사실은 어쩔 수 없고, 네, 화염차 수만 유지되면 리페어해서 다시 재활용하면 되니까요.
아, 맹독충 둥지 올리고 있고요.
이게 뭐 정찰이 만약에 상대방이 트리플을 간다라는 빠른 정찰이 있었으면은 일벌레가 아마 더 많았을 겁니다.
네. 아마 이제 박수호 선수가 조금 의식하고 있었던 건 이미 이영호 선수가 또 이 만발의 정원에서 기갑병 드랍을 한번 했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이제 기갑병이 한번 정면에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다수의 여왕으로 수혈로 버티려고, 그러니까 수비형 빌드를 꺼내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영호 선수가 배짱 있는, 네, 이런 과감한 트리플 준비했기 때문에, 게다가 트리플 타이밍도 좋아요. 9분 30초 대. 이건 박수호 선수가 약간 지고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네. 화염차도 숫자 지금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 안정적으로 트리플을 내려앉혔습니다.
네.
예, 공업도 조금 있으면 공방업도 끝나요.
네.
경기 분위기는 살짝이긴 합니다만 이영호 선수의 의도대로 좀 흘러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예, 무기고의 공방업이 완료가 되고 트리플까지 내려앉힌 이영호 선수.
네.
트리플 타이밍도 괜찮고, 게다가 건설로봇과 일벌레가 충원되는 속도도 역시 이영호 선수가 좀 더 좋았고요. 그리고 저 화염차들은 기갑병으로 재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영호 선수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딱 한 가지 박수호 선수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점막은 그래도 그럭저럭 잘 열렸거든요. 점막 위에서 교전 잘 유도해야 됩니다.
네. 야, 여기 나와 있는 여왕 뒤노리고 쫓아갑니다. 한 개 잡아냈고요.
네. 스캔도 있으면 이럴 때 점막 깨준 것도 괜찮죠?
야, 저글링!
이런 거 좋죠.
예, 들어가서 흔들어줘야 되는데요. 숫자 줄어들, 이게 또
아, 건설로봇 좀 잡고 싶은 거죠? 건설로봇.
잡나요, 세 개?
자, 얼마나
4기,
조금 더 잡아볼 만한데
7기.
뭐 이 정도면 여왕 잡힌 것에 대한 네, 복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동기탑이 올라가서 잠시 후면 완성이 됩니다.
네, 본진 봤고요.
뮤링링 체제가 이제 갖춰지는데요.
자, 촉수 이럴 때 대군주와 촉수 깨지는 건 좀 아까운데요.
예.
여왕.
자, 이번에는 맹독충이 왔습니다. 빼야 돼요.
그래도 예, 자, 피해 최소한으로 예, 줄이면서
와, 모든 걸 지켰어요.
야.
모든 걸.
이거 뭐 저글링 조금 내주고 깔끔하게 막았죠.
예.
네. 방금 뭐 대군주 두 개 날아가고 여왕 잡히고 커지촉수 파괴되고 뭐 이랬으면 완전 망하는 건데 생각보다 박수호 선수가 이영호 선수의 움직임에 네, 잘 쫓아주고 있습니다.
자, 수비력이 좋습니다.
네.
뮤탈리스크 나오죠. 박수호 선수의.
예, 그런 와중에 이영호 선수가 이 센터 쪽에 점막을 제거를 못 해줬거든요.
그렇죠. 이게 변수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전반적으로 이영호 선수가 괜찮은데 딱 한 가지 박수호 선수의 점막에 변수를 만들 수 있는 환경으로 네, 잘 갖춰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센터에 아까 나갔을 때 대군주 잡고 나서 점막을 한번 제거를 해놓는 게 사실 좀 일반적이었었는데요.
네, 뮤탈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으로 시선 돌려놓고 기갑병으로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네. 일단 왼쪽 점막이라도 제거해주면 괜찮죠. 이영호 선수의 추가 확장이 왼쪽 편에 이제 속해 있기 때문에 저 왼편, 저 젤라간시타 왼쪽 걸 이제 활용해줘서 공격 루트를 완전 서쪽에 치우치는 네, 이 방향으로 잡아주면 괜찮습니다.
예, 인구수 160. 뮤링링 체제 갖추고 있고 업그레이드까지 눌렀습니다.
자, 네, 2업 타이밍 이거 계산 잘해야 돼요. 이거 한 번 더 실수 나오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자, 이 타이밍에 이전에 어윤수 선수도 비슷한 타이밍이 들어왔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좀 시선 빼하는데 성공하죠.
이거 게임 잡힙니다.
오호.
야, 여기 깨졌어요. 병력 빼죠.
그리고 네, 이영호 선수가 굳이 오른편으로 갈 필요 없어요. 점막에 밟을 필요 없이 박수호 선수의 추가 확장은 11시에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점막이 없는 곳에서만 싸움을 걸 수 있어요.
자,
점막 제거하면서 올라가는데요.
네, 제거해주고 빼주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이제 둘드롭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좀 됐고, 자, 추가로 들어갑니다.
일단 점막이
점막 위에서의 싸움이에요. 뒤로 산개하죠. 점막 뒤쪽으로.
업그레이드는 테란됐어요.
자,
없습니다. 2업.
와, 지워버리나요? 밀어버리네, 밀어버립니다. 내려오는데 불살라 버렸어요.
네, 일단 2업 타이밍 잘 노려줬고요.
네, 맹독충.
하지만 네, 점막 위에서 오래 머무르는 것 여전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병력 충원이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예. 박수호 선수도 업그레이드 이거 완료되고 싸워야 됩니다. 본인도 업그레이드가.
네, 곧 있으면 돼요.
네, 후속 병력 추가 병력 올려보내고 있습니다.
맹독충 추가 병력 없어요.
도로 나와 있는데요. 자, 뒤에 저글링 몇 기가 달려드는데요. 살려서 뒤쪽으로 몰리고 있는 이영호.
근데 이영호 선수로서 굳이 이 점막 위쪽에서 싸움을 걸 필요가 있나 싶은데 11시 쪽을 공격 대상으로 잡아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자, 위쪽에 네 군데 자원 채취 들어가고 있는 박수호 선수고요.
네. 아, 이게 추가적인 어떤 의료선 견제가 없으면은 지금 박수호 선수도 가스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다시 한번 전투 준비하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이영호 선수도 조금 더 교전에서 이득을 봤으면 지금 추가 사령부 하나 정도 준비해주면 좋은데, 만약에 지금 타이밍에 사령부를 준비하지 못하면 20분 이후에 좀 병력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군단 숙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박수호 선수예요.
아, 이거 한번 난입 노려봤는데 실패했죠.
군단 숙주는 이제 수누타 선수가 이영호 선수 상대로 네, 좀 제대로 활용해준 적이 있죠.
예. 뮤탈리스크로 흔듭니다.
여기서
괜찮은데요, 박수호 선수.
흔들면서 시간 벌고 나서 그 이후에 군단 숙주.
네.
운영 괜찮습니다.
예, 흔드는 플레이 뮤탈리스크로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군단 숙주 갈 거면 지금 박수호 선수가 풍광 쪽에 확장 하나 가져가야죠. 그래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경로를 확보해주면 이영호 선수가 좀 곤란해할 수 있습니다.
네. 언덕 위쪽에 군단 숙주를 배치를 해놓으면은 상대 9시 계속해서 타격을 좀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 동시에 뭐 수비와 네, 확장 하나 넓히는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군단 숙주가 이제 나옵니다. 식충 내구도 업그레이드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아, 이거 이영호 선수가 좀 곤란해질 수 있겠는데요. 보통 이제 이영호 선수가 수누타 선수의 군단 숙주를 돌파했을 땐 애매하게 6, 7개 나오고 받쳐주는 유닛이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을 때 정말 아슬아슬한 타이밍에 밀어붙여서 끝냈었는데, 지금 상황에선 박수호 선수가 이미 조합을 갖춰버렸습니다.
예.
조합을 갖춘 이후엔 저 군단 숙주 운영 요즘 테란전 아주 좋다는 평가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앞서서 나오고 있는 기갑병만 좀 끊어줄 수 있어도, 예.
야,
자, 뮤탈은 살려야죠.
예, 취소.
지금 타이밍에 사령부 하나 이렇게 준비 못하는 건 이영호 선수에게도 조금 조급해지거든요.
네. 아, 이거 많이 급할 것 같은데요.
네, 시간 벌고 난 이후에 군락까지 갔습니다. 군락 올렸죠?
네. 미리 사령부를 준비했으면 좀 안전한 곳에 지어준 다음에 옮겼을 텐데, 그만큼 지금 확장 지역 쪽에 바로 지으려는 욕심이 생길 정도로 조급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나마 지금 3-3 업그레이드는 거의 완료가 됐고요.
네.
확장 타격.
여기까지 들었나요?
네, 정면 쪽으로 어차피 시충도 있고 점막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냥 밀어붙이는 선택을 합니까?
근데 이거 식충과 계속해서 교전이 일어나면은 뭐가
자, 빈틈으로!
예.
잡혀도 잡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자, 돌아서 그냥 12시 밀어버리러 가고 있습니다.
자, 군단 숙주 없는 곳으로 들어가죠.
본진을 싹 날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깨끗이
아!
3개.
테란 병력 많이 살아남았어요.
자, 이거 점막 버텼어요.
예.
올라가야죠.
자, 올라갑니다.
시중 상대하지 말고 올라가서 적의 본진을 밀어버려야 됩니다.
여기서 자리 잡기 전에. 예, 태워서 빠르게 올라가서 그냥 두 군데를 초토화시킵니까?
네. 이러면 군단 숙주가 좀 애매해져 버렸는데요.
그렇죠.
기동력이 약점이에요, 군단 숙주는.
그렇습니다. 저 흐름에 쫓아갈 필요 없어요. 그냥 따로따로 이영호 선수는 최대한 적의 빈 곳만 치면 되는 겁니다.
예. 주요 건물 여기 정리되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까지 와서 이 병력부터 정리를 해야죠.
자, 제가 박수호 선수의 백업도 정말 좋은 타이밍 왔어요.
의료선이 좀 많이 떠 있어요.
의료선!
태우고 빠져나갑니다.
와, 의료선이 차지하는 인구수가 이거 절반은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정도로 지금 많습니다. 확장기지 하나 깼고요.
네.
아, 이거 적의 본진 테크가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는 게 박수호 선수에겐 큰 힘이 됩니다. 군락이 완성이 되고 3, 3원만 이거 준비해주면 여전히 유리한 굳힐 수 있거든요.
예.
생산 건물이 안 깨졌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죠. 네, 저글링 흘리는 거 이거 막아야 되고요.
다만 빈틈은 있습니다. 박수호 선수 조심해야 할 게 군단 숙주의 식충에 엄호해줄 수 없는 곳만 계속 이영호 선수가 노린다면 결국 이 군단 숙주의 운영의 장점을 살릴 수 없거든요.
네.
예. 기동력이 떨어지는 군단 숙주 그 약점을 이영호 선수와 의료선을 이용해서 잘 노리고 있습니다. 자, 없는 쪽으로 돌아서 언제나 들어갈 수 있는.
의료선 많은 것도 도움이 되는 게 맞아가면서 싸울 수가 있고요. 여차하면 태워서 다른 곳 갈 수 있거든요.
예. 태워 빠져나가죠.
네, 제거는 정말 잘했습니다. 예, 소모전 잘했어요, 박수호 선수. 이러면서 6시 멀티만,
야, 잊을만 하면.
자, 막견제.
지금 11시 쪽으로 병력 내려놓고요.
네, 막견제는 이영호 선수가 괜찮거든요.
자, 업그레이드. 예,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는 해병이다 보니까 저글링 상대로 꽤 버틸 수 있어요.
네.
네.
광물 채취할 수 있는 확장 지역 수가 똑같고 서로 가난해지면은 그 어떤 지게로봇의 효과를 좀 더 볼 수 있는 테란이 괜찮거든요.
예.
네.
그렇죠.
이거 6시 견제도 들어가야 돼요.
예, 효율로는 테란이 더 좋기 때문에 계산 잘해야 됩니다, 박수호.
야, 뮤탈수 늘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도 괜찮죠. 이렇게 해주면 저 많은 의료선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겠고요. 사실 박수호 선수의 군단 숙주 운영에 조금 힘을 받으려면 수비에만 동원될 것이 아니라 식충의 테란의 확장 하나 정도는 때려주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영호 선수도 막 실수도 하고 막 조급해지고 하는 건데 아직까지 군단 숙주가 위압감을 뿜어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뮤탈도 한번 잡히고 나서 다시 뽑는, 네, 그 시간이 꽤 길었기 때문에 모든 멀티가 좀 안정화가 됐죠, 이영호 선수도.
네.
네, 이제는 센터의 어떤 힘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위로 밀면서 들어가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박수호 선수 버텨야 돼요.
자, 군단 숙주를 끌고 다니면 되죠.
자, 다시 한 번 더 저거 앞마당 쪽
예. 자, 여기서
없는 것으로.
본체 노리나요 한번?
이용해서 지금 들어갑니까? 위로. 지상병력이 그렇게 지금 많진 않은데,
와, 그래도 점막은 진짜 많이 깼어요.
아, 밀어놓고 우측으로 빠집니다.
네, 박수호 선수의 힘이 많이 빠졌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전방 힘이. 의료선도 많아서 원래 이게 이제 식충이 해병만 나다섯 개 끊어주면서 싸워야 되는데 해병이 그냥 맞딜로 싸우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점막도 점점 점점 줄여놓고 있어요.
저그의 움직임이 굉장히 둔해졌죠. 지금 풍방광물지대 멀티를, 예, 시도는 해야 되는
네.
예.
타이밍이거든요.
반대로 테란 이영호
<laughs>
네.
선수가 잘 먹습니다.
자, 서로 똑같이 먹고 있으면 이거 좀 미래가 없습니다, 저그.
예, 여러 차례 견제를 받았던 7시 지역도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의료선은 쌓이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군단 수주의 식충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힘을 발휘했지만 지금 공업이 아예 안 되어 있는 저 식충이 데미지가 방사와 해병불곰에게 별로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예.
네, 그래서 뮤탈이 해줘야 될 게 많네요, 지금.
자, 뮤탈로 흔들어주면서 상대 병력들 끌고 다니면서 아예 다 태우고.
<laughs> 의료선 많거든요.
네. 자, 추가 확장 시도해 봐야 됩니다.
의료선 16기. 여기 타고 있는 병력이 거의, 예, 전부가 의료선을 타고 이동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전에 이영호 선수의 공격 타임이 좋았던 게 박수호 선수의 바퀴의 공업이 준비되고 있었던 그 과정에서 진화장을 깨버렸습니다.
야, 예.
그래서 그 추가 공업을 아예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박수호 선수가 그렸던 군락 이후의 운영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어우. 네.
일부는 태워가지고 그냥 상계를 해서 내리는 것도 괜찮아 보일 정도로 의료선이 굉장히 많네요, 지금.
네, 의료선의 이 편대가 항공모함급이에요.
야, 드디어 11시 쪽,
물량이 엄청납니다.
야, 이게 과연 식충으로 커버가
예, 타격 들어갈 수 있죠?
이거 너무 많아요.
가능할지.
와, 이거 맹독충, 어?
물량전 녹이나요? 내려오는데요. 한 점 돌파.
일단 상계 뒤졌어요. 상계 뒤졌어요.
예, 뒤쪽에 있는 병력이 버텨냅니까? 맹독충 살아서 오나요?
약간 이거 이영호 선수로서 최악의 교전!
와!
잡아냅니까?
최악의 교전!
이번에 잡아냈어.
야, 진짜 이상적으로 싸웠는데요, 박수호 선수.
예, 각계 옆에 물밑을 밀고 내려오면서 병력 괴멸.
반대로 이영호 선수 입장에선 최악으로 싸웠고요. 어차피 이제 풍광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의료선의 힘입니다.
교전만 적당히 줬어도 괜찮았거든요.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영호.
예, 3번의 교전. 박수호 선수의 노림수가 좋았어요.
네. 아, 그래도 풍광이 돌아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다 보니까 좀만 더 시간이 지난다면은, 예, 물론 200이 차는 속도는 굉장히 빠를 것 같지만 이전 교전과 같은 경우는 완전히 피해야 됩니다.
네,
식충이 토르를 맞아서 상대를 해주고 해병들을 맹독충하고 싸웠거든요.
진짜 적으로선 최고, 테란으로선 최악이었죠.
예.
그래도 그나마 저 풍광 확장을 확보만 할 수 있으면 이영호 선수에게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업그레이드도 괜찮고 병력만 다시 모이면 교전이야 또 자신이 원하는 대로 또 완벽하게 할 수 있거든요.
시간 지나면은 박수호 선수가 힘이 많이 빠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지금 당장의 교전에서는 엄청 큰 이득을 보긴 했습니다만 의료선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풍광의 힘을 바탕으로 지상병력은 순식간에 뽑아냅니다.
네. 네, 그 타임에 살려야죠. 지금 박수호 선수는 풍광에다가 부화장 하나 짓고 군단 숙주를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다음에 행성요새가 좀 위험하면 궤도 사령부가 있는 쪽만 녹이면 되는 겁니다.
오, 저울링. 자, 병력을 짜내고 있는 이영호 선수 확장기지 깨러 들어가고 있어요.
네. 여기 부화장은 불안해요. 예, 여기 부화장은 불안합니다, 굉장히.
예. 여기 정리가 됐고요.
아니라면 풍광이 아니라 이제 뭐 어차피 9시 확장 쪽도 이제 테란이 들어올렸기 때문에 3시 쪽에 부화장 다시 짓고 그쪽에다가 군단 숙주 올려서 이제 동쪽에서 교전 구도를 유도하는 것도 박수호 선수에게 좀 좋을 수 있어요.
지금
풍광 멀티를 모르나요? 이거 박수호 선수가 9시에 너무 집착을 했었고.
아, 들어가다가 아, 여기서 피해 좀 봅니다.
테러에도 있어요.
양쪽으로.
아, 뒤집혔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은 뮤탈리스크 힘이 좀 많이 빠지고 지금 돌아가는 박수호 선수의 자원줄이 11시 외에는 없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준비 중이고요.
네,
11시 자원 하나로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원이 한정적인 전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넓지가 않아요. 저그가 가져갈 만한 멀티가 그냥 한두 개밖에 없다는 게 단점이거든요.
없어요. 이제 자원줄이 끝나가면은 자, 지금 풍광을 돌리고 있는 이영호 선수 힘을 더 받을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 식충이 녹아요.
시간을 주게 되면서 저 많은 의료선의 에너지가 많이 충전됐고요.
예.
저 의료선만으로도 자극제 마음껏 써도 될 정도입니다.
내려오는 공격 이공. 아. 자, 이전 경기 맹독충과 식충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잡아먹었는데, 자, 이번에는 코를 한번 빼놨습니다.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자원줄 여기 내주면 안 되는데요.
네. 전차까지 배치가 되면서 식충의 힘은 많이 이제 떨어졌거든요.
예. 이 풍각 여기, 예.
아, 이 위치 괴롭죠. <laughs> 이 위치 굉장히 괴롭습니다.
여기 못 가져가면 자원상에서 밀려요.
네, 이쪽 이제 최대한 근데 여길 식충으로 막는 게 좋죠.
지금도 2배 차이 납니다, 거의.
소비될 수 있는 병력은 좀 아깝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예. 급하면 안 됩니다, 박수호 선수.
아, 전차가 늘어나고 있어요. 맹독충 8개, 맹독충 8개밖에 없거든요.
침착하게 잘 버텨야 되는데 뒤에서 지원 사격까지 가능한 체제.
네, 이제 업그레이드 격차가 느껴질 만큼 상황이 이제 박수호 선수에게 좀 나빠졌습니다.
아, 예, 줄다리기 싸움에서 이제 이영호 선수가 끌어당기기 시작했어요.
네, 이영호 선수의 이제 확장이 이제 여기저기 배치가 되면서 이제 여유가 많이 생겼죠. 인구수 200 가득 채우기도 쉽고요.
예, 아래쪽에서 긁어버리면서 자원줄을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를 포기할 수도 없는 입장이에요, 박수호 선수. 네, GG.
GG.
이제 경기 끝났습니다. 줄다리기 싸움, 힘싸움, 이영호, 정말 잘하네요.
네. 9시 쪽에서의 교전 대패. 이때 진짜 위험했어요. 사실 그때 타이밍에 박수호 선수가 병력을 추스르기보다 아예 타격 지점 하나 잡고 몰아쳤으면 좋았겠지만 이게 좀 안전하게 가겠다는 생각이 오히려 발목을 잡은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영호 선수는 정말 계속해서 휘둘릴 뻔했던 그런 경기를 과감하게 저의 앞마당 쪽에 진군을 하는데 성공하게 되면서 그때 타이밍에 진화장도 파괴하면서 적의 추가 업그레이드를 끊어줬기 때문에 뭐 이런 이상적인 또 환경을 만들 수 있었죠.
네. 그렇죠. 중앙 교전에서 박수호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확장 차이가 벌어지면서 역전해내기가 힘들었죠.
네. 거기서 승리 이후에 이제 역습으로 뭔가 이제 상대방에게 극심한 데미지를 줬다면 역전이 가능한 경기였는데, 예, 군단 숙주의 단점이 그거죠.
예.
한 번 교전에서 이겨도 그게 기동력이 원체 느린 병력이다 보니까 그거를 막 빼들고 가가지고 다시 배치를 하고 상대 병력들 잡아먹거나 아니면 풍광을 날렸어야 돼요.
아, 너무 느려요.
풍광을. 근데 풍광이 확보되어 있던 상황이라서 의료선만 있으면 언제든지 지상군을 합류할 수 있었던 이영호 선수가 뒷심 싸움에서, 예, 이길 수 있었죠.
예. 그렇죠. 풍광을 꽤 오랜 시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격 패턴을 약간 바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그때 타이밍에 몰랐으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만약에 알고 있었다면 행성요새와 미사일 포탑이 준비되기 전 타이밍, 건설로봇만 붙어있을 때 군단 숙주는 그냥 그 위치 그대로 9시 확장을 식충만으로 견제를 하고 뮤링링이 이제 완전히 오른쪽에 빠져서 행성요새 라인 이제 준비되기 전에 풍광을 먼저 날렸다면 경기 양상이 완전 달라졌겠지만 적의 모든 병력이 이제 그 왼쪽 편에서만 쭉 내려가다 보니까 결국 오른쪽에 준비되고 있었던 이영호 선수의 확장을 좀 이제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원 싸움에서 이영호 선수가 박수호 선수를 누르면서 1세트 경기 승리 따낼 수가 있었고요. 이제 두 번째 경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도권은 이영호 선수에 넘어가 있는 상황. 박수호 선수 예전 전성기 때 2012년 당시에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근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전승을 만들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뮤탈리스크가 더 활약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예.
그렇죠.
때는. 네, 여러 가지로 지금 활로를 찾아줄 수 있는 거는 뮤탈리스크의 움직임밖에 없어요.
네.
박수호 선수.
그렇죠. 활기차게 좀 움직여주면서 상대방 진영을 깨놓고 상대를 흔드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됐습니다.
네, 뭐 이전 방금 세트에서도 상당히 뭐 나름대로는 괜찮았어요. 약간 이제 좀 아쉬웠죠.
예.
상대가 워낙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좀 그래서 아쉬움이 보였었는데 사실 교전은 정말 좋았습니다. 맹독충으로 이제 해병 잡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승기를 어떻게든 빼앗아 오는 장면까지 좋았고, 다만 이제 자신이 선택한 그 체제의 그런 그 장점과 약점을 좀 이제 빨리 분석할 필요가 있겠죠.
네. 이제 2세트 대결입니다. 이영호 선수는 이번 세트에서 마침표를 찍고 싶은 욕심이 나겠죠?
네.
전장을 보죠. 박수호 선수 고른 전장은요, 까탈레나.
야, 이 전장을 박수호 선수가 들고 나왔네요. 테란의 입장에서도 뭐 그다지 싫은 전장은 아니거든요. 예, 물론 위치에 따른 어떤 유불리가 존재를 하겠습니다만 뭐 어떤 주도권을 가지고 센터로 진출을 하면서 상대 본진을 괴롭히기에 꽤 좋은 전장인데, 예, 이 전장을 가지고 나왔다는 건 박수호 선수 뭐 운영으로 상대방의 빈집을 집요하게 노릴 수도 있겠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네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최종전 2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